아마존 베스트셀러 1위 기업이 소개하는 온라인 수출 노하우, 그를 뒷받침할 수 있는 중소기업 온라인 수출 지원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렉 민혁이 대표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글로벌 성장 정책과의 김영철 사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글로벌 성장정책과 전대호 주무관입니다.
콜라보 제의가 살짝 들어왔는데 <laughs> 그런 정책에서 아주 크게 보면서 저는 감동을 해서 그때도 <laughs> 간담회 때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네, 제안하는 겁니다. <laughs>
진짜.
대표님께서 이제 고비즈 코리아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 온라인 수출 활성화 방안 좀 상세하게 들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모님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온라인이라는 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진입장벽도 낮고 그다음에 위험 요소도 적어서 기업들이 특히 수출 초보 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은 그 해외 진출할 때 새로운 시장이나 고객을 찾을 때 굉장히 유용한 수단이고요. 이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니까 전자상거래 증가하면서 그 안에서 이제 해외 소비 트렌드를 또 바로바로 읽을 수 있는 그런 바로미터 역할도 하고 있고, 미국의 그 관세 정책 굉장히 많이 변하면서 애로사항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기업들이 피해도 좀 이렇게 보증해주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번 대책을 좀 마련하게 됐고, 현장에 계신 온라인 수출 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물류사들, 그리고 또 중요한 플랫폼사들, 이런 분들 모아서 여러 차례 간담회, 수출 간담회도 갖고, 그래서 거기에서 가용 가능한 재원이라든가 이런 걸 이번 대책을 좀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번 대책의 큰 방향성이 세 가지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방향성을 조금 큰 뼈대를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전략에 기반해서 대책을 마련했고, 이제 첫 번째로는 온라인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게 플랫폼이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그 제품들이 이제 K-컬처 그런 훈풍을 타고서 많이 세계로 진출하고 있는데, 이 K 브랜드라는 이름을 달고서 해외에 나갈 수 있게끔 기존의 글로벌 플랫폼들도 있지만 우리나라 고유의 플랫폼들, 이런 플랫폼들을 발굴해서 육성하는 부분하고, 이제 두 번째 부분은 수출 국가도 다변화해야 되고 또 좋은 제품을 많이 발굴해서 품목을 다변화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들, 잘 팔리는 제품들을 이렇게 선정을 해서 K 온라인 수출 전략 품목으로 지정을 하고, 이제 각 그 제품들이 나아갈 그런 국가라든가 아니면 뭐 소비 계층이라든가 이런 지역 같은 거, 이런 거 특화해서 맞춤형 지원해가는 부분. 기업들이 또 온라인 수출하면서 가장 많이 애로를 겪고 있는 게 물류 문제, 그리고 이제 통관 문제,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 K 브랜드 지식재산권 보호 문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원을 강화하는 부분, 이렇게 해서 크게 세 가지 그런 전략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럼 플랫폼, 전략 품목, 그리고 물류 통관 이렇게 세 가지 기둥이네요. 그럼 하나씩 좀 쉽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랫폼 부분은, 플랫폼은 크게 세 가지 부분인데, 그 K 브랜드 전문 플랫폼을, 중소 플랫폼을 육성하는 겁니다. 우리 기업들이 저희 설문조사 해보면은 대부분 한 70%, 80%가 해외 플랫폼을 이용하세요. 해외 플랫폼 이용하면 장점도 있지만은 아무래도 좀 불편한 사항이라든가 아니면 조금 애로사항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그 이제 스타트업들이 만든 플랫폼들 중에서 조금 민간에서 좀 검증을 받은 플랫폼들, 뭐 우리 팁스 투자를 받았거나 아니면은 뭐 아기 유니콘이나 예비 유니콘 선정된 그런 플랫폼들을 엄선해서 그런 플랫폼들이 좀 글로벌 시장에서 좀 더 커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가 지금 뭐 아마존, 우리 대표님도 아마존 활용하고 계신데 아마존이라든가 쇼피 같은 플랫폼에서 좀 우리 기업들이 입점을 해가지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 그거를 우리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플랫폼사들도 지원해주고 이렇게 협력해서 지원해서 좀 성과를 낼 수 있게 만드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 대표님이 극찬해주신 고비즈 코리아, 네. 고비즈 코리아 전면 개편해서 온라인 수출 one gate로 만드는 부분들, 여기에는 정보들도 직접 하고 그다음 여러 가지 뭐 사례라든가 여러 데이터 같은 것도 주고 있고, 나중에는 저희가 장기적으로는 우리 기업들이 물류 서비스도 이 플랫폼 안에서 좀 활용할 수 있게끔 좀 그런 걸 좀 저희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전략인 전략품목 발굴 관련해서는 먼저 이제 좋은 제품들, 국내에 있는 좋은 제품들을 뽑아서 DB화해서 그 중에서 글로벌 성장 잠재력이 높은 제품들을 골라서 뭐 전략 품목으로 지정하는 부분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온라인 수출 바우처라고, 이게 내년부터 신설이 됩니다. 지원받고 싶은 정책을 스스로 설계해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온라인 수출 바우처라는 제도가 있고, 그런 이제 제품들이 좋은 플랫폼, 자기한테 맞는 플랫폼을 잘 매칭을 해야 또 해외 나가는데 좀 원활하니까 이제 그런 걸 지원해주는 부분들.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이 기업들이 처음에는 온라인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반응이 좋으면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사업을 확장하려는 그런 수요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에서 성공하는 기업들 제품들을 뽑아서 그분들이 오프라인으로 도전하는 것, 이걸 도와주는 사업들, 그런 사업도 있고, 반대로 오프라인에서 지금 잘 팔리고 있는데 이걸 좀 어떻게 하면 온라인화 시킬까, 그거를 도와주는 그런 사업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류·통관 부분은 사실은 저희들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제 물류 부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물류 비용을 좀 절감시켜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물류 인프라를 좀 확충해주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내년부터 저희가 물류 바우처를 신설합니다. 온라인 수출 기업 전용 그런 트랙을 마련해서 온라인 수출 기업들한테 물류비를 지원해주는, 우체국하고 협업을 해서 기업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EMS 같은 서비스는 최대 30%까지 물류비를 할인해주는, 그 다음에 민간 물류사인 삼성 SDS하고 협업을 해서 SDS에서 가지고 있는 선적 공간을 잘 활용해서 기업들이 바로바로 신속 배송도 할 수 있고 더불어서 물류비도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저희가 사업도 지금 내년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류 거점 구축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센터의 Smart Trade Hub라는 걸 만들고 있고, 그게 내년도 12월 달에 개소가 돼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해외에도 지금 그 부산항만공사 등하고 이렇게 협업을 해서 해외에도 우리 중소기업들이 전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지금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통관 부분은 사실 이제 관세청이 메인이기 때문에 관세청 주도로 지금 여러 가지 뭐 통관 간소화라든가 아니면 반품 절차 처리하는 절차 개선한다든가 이런 부분들 지금 추진하고 있고, 기업들이 각국의 그 관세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통관 정보라든가. 그래서 이런 통관이라든가 관세 정보를 좀 기업들한테 빠르게 그다음에 제대로 최신 정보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이제 그러한 노력들도 좀 포함이 돼 있고요. IP 보호 부분, 최근에 들어가지고 워낙 뷰티 같은 부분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K-뷰티가 그거를 쉽게 카피를 해가지고 시장에 마치 자기인 것처럼 내놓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지식재산처라든가 우리 중기부라든가 외교부 등 관련 부처가 협의를 해서 공동으로 대응하고 기업들 피해 같은 거 접수하고 또 어떻게 대응할지 전략도 좀 수립해드리고 그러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고 좀 우리 온라인 수출 기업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너무 좋은 말씀, 정책들을 너무 많이 얘기하셔서 저희가 한번 저희 알바생한테 좀 정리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슈! 김명철 사무관님께서 중소기업 수출, 온라인 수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주요 전략을 플랫폼, 그리고 전략 품목, 그리고 통관 및 물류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핵심을 간략하게 요약해줘.
네, 바로 정리해드릴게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플랫폼이에요. 온라인 수출을 지원하는 통합 플랫폼을 강화해서 중소기업들이 한눈에 필요한 정보를 볼 수 있게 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전략품목, 즉 어떤 상품을 전략적으로 밀어줄지 정해서 그에 맞는 지원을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통관과 물류 부분에서 중소기업들이 편하게 수출할 수 있도록 물류비나 통관 절차를 간소화해주는 전략이 들어있슈. 이렇게 핵심만 딱 정리하면 이 세 가지 포인트로 볼 수 있겠슈.
대우쌤 어때요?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약간 다 내용이 섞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보완해 주세요, 지금.
고비즈 코리아 같은 경우가 이제 통합 플랫폼인데 저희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우리 기업인들이 더 쉽고 한 번에 정보를 볼 수 있게 개편하겠다는 내용이고, 기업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아마존이나 뭐 쇼피 같은 플랫폼, 그러니까 글로벌 플랫폼들을 활용하고 또 토종 플랫폼들이 그 정도로 클 수 있도록 육성해 나가는 내용이 약간 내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네.
대호 주무관님께서 보실 때 플랫폼 말고 전략 품목이나 물류 통관 관련해서 꼭 이거는 챙겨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책이 있을까요?
그 트랙별로 하나씩 말씀드리자면 이제 전략 품목의 경우는 직접 선정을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 계신 전문가 분들이 그 위원회를 구성해서 실제로 현장에서 통할 수 있는지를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선정을 하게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새로 도입되는 온라인 수출 바우처도 있지만 우리 기업들이 현지에 진출을 하려면은 현지의 규제를 또 만족을 시키는 그 현지화 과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금지 원료, 보통 labeling이라고 부르는 이런 규정들을 또 만족시키는 게 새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마존 베스트셀러 1위 대표님 말씀도 들어봤고 정책 얘기도 잘 들었는데 대표님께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온라인 수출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온라인 수출을 하고 있는데 좀 성과를 내고 싶은 기업들한테 꼭 이것만 챙겨라 라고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또 이제 중소기업 제품들이나 뭐 런칭을 하려고 사업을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은 겁 없이 한번 도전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원해주는 정책도 많고 온라인으로 시작하면 부담도 확실히 덜하고 하니 일단은 시작이 반이니 시작을 먼저 해보셔라. 그 다음에 저희 두 번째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데이터, 시장조사, 네, 잘 분석을 하셔라 꼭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그런 이제 물류나 관세나 세금이나 여러 가지 장벽들이 많을 텐데요. 좋은 정책들이 너무 많아서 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또 이제 쉽게 또 이제 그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무관님이랑 주무관님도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책을 마련하면서 민 대표님을 포함해서 여러 이제 기업인분들 의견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뭐 좀 최대한 현장의 의견을 반영하려고 했다는 거 저희 노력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또 개선해 나갈 의지가 있으니까 많이 의견을 주시면은 또 개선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방향을 잘 잡아서 대책을 마련하려고 노력을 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최대한 기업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정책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잘 많이 참조하셔가지고 좀 여러분들 그 글로벌 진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사업에 참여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과정에서 혹시 애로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피드백 주시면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좀 더 좋은 정책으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머니포차도 수출 사장님들의 그 성공을 좀 더 많이 응원하고 좋은 정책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K-브랜드!
온라인 타고 세계로!